아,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POE 신규 시즌 어, 희귀도, 새로 나온 희귀도 노드를 활용한 데스오라 엠에프 세팅을 가져왔고요. 희귀도에 많이 중점을 둔, 보통 이제 보시면은 기본은 이제 수량이 오십에 희귀도가 이백인데 신규 노드가 이런 게 생겼어요. 맵에 있는 모든 수량이 삼백 퍼센트로 희귀도로 전환. 요거를 찍고 이제 한 백이십 정도 지도를 들어가면은 희귀도가 한 오백 정도가 더 늘어나요. 그래서 총 오십에 칠백, 좀 높은 지도 가면 팔백. 이제 제가 부강표 몇 개, 몇 개 다 안 뚫었는데 다 뚫고 이 위에 지붕이랑 요거 수량까지 다 찍어주면은 팔백에 가까운 희귀도를 상시 먹어가는 그런 세팅과 파밍이 되겠습니다. 일단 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템은 데스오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템이 비슷한데 이번 세팅의 컨셉은 너무 과한 엠에프 세팅을 하면 매핑 힘들단 말이죠. 생각보다 많이 죽기도 하고 맵을 다 날릴 경우도 있어요. 포탈을. 그래서 적당히 밸런스를 좀 잡고 좀 편하게 파밍하자라는 생각으로 세팅을 한 거고요. 일단 활은 요런 활 똑같죠? 데스오라는 요 구성을 쓰고 있고, gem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꼭 발 부식성은 쓰셔야 돼요. 이제 딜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상다중이나 신기루 공수 둘 중에 하나를 써주시면 되고요. 강화보조, 효과 집중, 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각성gem은 꼭 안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리고 투구는 걸신 들린 왕관을 썼어요. 여기서 이제 섬뜩한 충전기를 땡기고 gem 레벨까지 땡겨서 이제 gem 레벨과 이제 섬뜩한 충전기를 쓰기 때문에 애실로 딜을, 마나를 소모를 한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이제 애실을 수급할 곳이 한 곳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투구에다 껴줬고, 자, 들어가는 gem 한 번씩 보시고, 목걸이는 이제 주권을 박은 무존재, 절망이 오라의 형태로 시전되는 경우 점유 없음, 저 옵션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갑바는 죽음의 서약이죠. 죽음의 서약 갑바는 링크가 필요가 없어요. 혼만 맞으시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생명력 전환 보조는 일 레벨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양쪽에는 쌍 벤토를 넣어줬어요. 이 세팅에서는 맵에서 수량이 빵이 되기 때문에 기본 템이 굉장히 안 나와요. 금고를 까도 템이 안 나오고 선구자를 잡아도 그냥 뭐 협회도 안 떨어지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량을 최대한 커버를 해줘야 돼요. 희귀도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래서 수량을 꼭 맥업으로 보시고 나머지 옵션을 적당히 보시면 돼요. 양쪽을 이렇게 해줬고요. 화살통, 화살통은 공격 스킬의 지속 피해 배율, 그리고 활 스킬로 주는 피해, 그 두 개를 필수로 넣고 나머지 옵션을 보시면 돼요.
그 장갑 역시 수량 장갑을 썼죠. 위에 저주 종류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절망은 이제 오라로 쓸 거기 때문에 절망은 안 되고, 아무 저주나 시간의 사슬 아니면 뭐 쇠약화 이런 거 둘 중에 하나 들어가면 되고, 수량 max로 보시면 돼요. 이것도 역시 일 레벨로 해줬고요. 포탈하고 사망시 시전은 있어야죠. 그리고 신발, 신발도 역시 수량 이십짜리 해줬고, 여기에 이제 타락을 성공해서 이속이 붙은 거를 쓰면 좋아요. 인챈트까지 된 거. 근데 그런 건 굉장히 비싸거든요. 십 디비 넘어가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 정도만 쓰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허리띠는 이제 헤헌인데, 이 빌드는 헤헌이나 헤헌 모조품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무난하게 돌아가요. 그게 없으면은 되긴 되는데 굉장히 매핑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럼 수량을 좀 낮춰서 돌아야 돼요. 맵을 칠, 팔십 정도 지도는 없-, 헤헌이 없어도 잘 도는데 백이 넘어가면은 힘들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헤헌이나 헤헌 모조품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플라스크. 플라스크는 저는 뭐 대충 세팅했어요. 황금 플라스크 하나 썼고, 나머지 요 두 개는 그냥 취향대로 알아서 바꿔서 쓰시면 되고요. 요 세 개는 이렇게 고정이죠. 항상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패시브 보여드릴게요. 자, 패시브 요 열두 시 쪽에 초월한 마음 요거 박아주시면 되고, 쭉 보시면 요 자리에 원래 지박화가 들어갔는데 안 썼죠. 지금 레벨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카저도 살짝 부족해서 지금 의미가 없어서 쓰질 않았어요. 이제 레벨 좀 올라가면 이 자리에다 지박화 주어를 박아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점숙련, 카오스 숙련 요거 맞게 다 찍으시면 되고, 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이제 카디로 고상한 오만이 들어갔어요. 또 들어간 이유는 이제 여기 희귀도 노드가 있죠. 희귀도를 조금 당기기 위해서 이걸 써줬고요. 요 번호는 이칠삼이공이에요. 요게 십삼 딥 정도 해요. 매물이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이게 제일 좋아서 이걸 써줬고요. 대형 주얼 고정 옵션이죠. 저거 세 개 박아주시면 되고, 분광 주얼 아기 지핍에 들어가줬고요. 소형 주얼 이 타협 불가가 꼭 하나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야 오라가 이렇게 다섯 개가 다 켜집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 이 중형 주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생의 흐름이에요. 생의 흐름하고 나머지 옵션이 하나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박아줬습니다. 끝에는 이제 생명하고 직합에 이렇게 두 개 붙은 거를 두 개 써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요거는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사 차 때 요거를 찍으시면 됩니다. 이쪽부터 먼저 다 찍어주고, 가장 먼저 이 차에서 요거를 찍어줘야 돼요. 그러면 데스오라를 킬 수가 없어요. 네, 요걸 찍고 요거 찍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어, 노드인데 지금 제 노드의 컨셉은 탐험과 선구자, 금고, 역병이에요. 그리고 제일 핵심은 요거죠. 요거를 꼭 찍어줬고, 보시면은 금고 찍었고 선구자 찍었고 탐험 이렇게 쭉 가고, 요거 이제 선호지도 나오는 거 찍어줬고요. 렙업 더 하면 지붕을 찍고 여기 이제 수량까지 마지막 싹 찍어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걸 찍어줬죠. 요게 이제 데스오라는 매핑을 하다가 이게 보스가 꼭 탐험하고 이럴 때 튀어나와요. 그쵸? 나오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 노드가 생겼죠. 이게 보스 생성 불가. 이게 좀 노드가 많이 낭비되긴 하는데 요걸 찍어주면 굉장히 스트레스가 적어져요. 예, 엠에프의 이제 가장 큰 적이었죠. 이게 보스 안 나오게 막아주시고, 역병을 넣는 이유는 지금 역병템들이 가격이 굉장히 괜찮아요. 일단 지도도 이십 카에 팔리고, 요런 거 이제 사십 카씩에 팔리고, 금빛이 육십 카, 요게 이제 한 이십, 삼십 카 돼요. 이거 파밍 방법은 역병을 돌고 나면은 성유 바른 장신구란 게 하나 떨어져요. 그리고 성유 추출기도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요런 장신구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붙어있는 요거를 삼 카탭에다가 때려 박아요. 그리고 기다리면은 귓말이 옵니다. 이 중에 하나 사겠다고. 이 반지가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얘네는 요거를 갖다가 떼먹으려고 사는 거예요. 추출기로 요 귓말 온 거를 이렇게 추출을 하면은 성유가 하나 튀어나와요. 금색이 들어간 거에 귓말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금색을 뽑아서 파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탐험은 그냥 탐험일지 태양하고 나 티에프티로 팔아먹으시고 뭐 적당히 돌리시면 되고, 그리고 선구자가 수량이 감소됐으니까 화폐가 별로 안 나오는데 선구자를 왜 찍었냐라고 어, 궁금하실 텐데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선구자는 헤엄 발사대에 가장 좋아요. 헤엄 스탯이 미친듯이 쌓이기 때문에 매핑이 굉장히 편해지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선구자에서 강적몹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는데 거기서 루숄샤 같은 손길 닿은 몹들은 잘 안 나오지만 레어템을 주는 강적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수준 낮은 강적들. 그 강적들이 떨구는 레어템이 다 고유로 바뀌는 거예요. 희귀도가 엄청 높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냐? 선구자 왕을 한 마리 딱 잡으면은 거기서 고유템이 열댓 개가 떨어져요. 그리고 이번엔 지도장치 선구자도 있죠. 그래서 선구자는 파밍용, 그리고 헤엄 발사대로 쓰는 겁니다. 탐험은 꾸준한 수입이 되니까 쓰고요. 그리고 수량이 지금 오십이잖아요. 근데 맵의 수량은 보통 칠십에서 백이십까지 가요. 그러면은 지금 빵꾸가 많이 나 있단 말이죠. 그 빵꾸 부분을 메꿔줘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메꾸냐면 포식자로 메꿔요. 포식자 재단. 포식자 재단의 수량 희귀도 증가했죠. 그거 두 개만 먹으면 다 커버돼요. 매핑하면서.
그러면은 수량도 원래대로 나오면서 칠백, 팔백이 넘는 희귀도를 이제 적용을 받으면서 매핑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들어가는 갑충석은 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성유물, 탐험, 그리고 금고는 싼 거, 그리고 역병이 안 들어가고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선구자가 들어가요. 선구자 지금 없네요. 사야 되는데 이렇게 네 개를 넣고요. 역병은 어디서 구하느냐? 역병은 이걸 박아요. 그냥 이게 엄청 싸요. 십육 회짜리가 십오 카 정도밖에 안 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요거 선구자 추가 앞에는 그냥 넣어봤는데 안 넣으시는 걸 추천해요. 어차피 오버가 너무 안 떨어지더라고요. 분열 파편을 먹기 위해서 이걸 넣는 건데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인 것 같아요, 이 파밍에서. 그래서 필수는 요거 하나고 나머지는 취향대로 박으시면 돼요. 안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 파피, 파밍의 목표는 어쨌든 좋은 유니크를 먹으면서 역병과 탐험으로 기본 수입을 계속 보장받는 그런 방식이고요. 마피를 하나 먹어보고 싶어서 한 세 시즌째 이 짓을 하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 네, 궁금하신 거 댓글이나 긴말, 닉네임 이거고요. 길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긴말 주시면 되고, 감사합니다.